진안장날 오늘 또 능이 송이가 있다고 해서 찍으러 왔습니다. 아따. 아, 여기 전통시장 서쪽 편에 수제정과 수제창고인데요. 이야, 여기 송이가, 이야, 송이가 어마어마하네요. 송이도 있고요. 능이도 있고, 와, 또 쌀이도 있고.
하다 골라 골라.
쌀이는 얼마인가요, 사장님?
육만 원이요.
육만 원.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육만 원.
네.
참쌀이네. 아, 좋네. 쌀이 육만 원. 아주 좋습니다, 상태. 쌀이 육만 원.
쌀이 좋은 건 하나 거예요.
참쌀이.
목사님한테?
엄마 우리 목사님한테
어머니가 아무거나 골라가셔.
어, 제일, 제일 원래 원래 구매하시는 분이 보고 마음에 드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무거나 골라가셔.
골라 골라 육만 원. 쌀이는 육만 원이고.
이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말라갖고 양이 많아요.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네. 오늘 아침에 담은 거예요.
아니, 센 거 아니에요. 올해 버섯도 안 나는 데다가 어.
아니요.
사실은 무조건 사갖고 가 아무도 가서.
또 담궈야 놔야 물에.
네.
좋네.
그거 하세요.
네. 야, 능이. 능이는 얼마인가요? 이건 키로, 키로?
이게 십오만 원이요. 오백 그램.
아, 오백 그램씩.
너무 비싸니까 오백 그램씩 조금씩 드시라고.
아, 좀, 아, 아, 조금씩. 오백, 이건 어디 진안건가요?
아니요, 강원도.
강원도. 아, 이제 아, 아직도 안 나오더라고, 능이가.
진안은 끝났어요.
아, 아니, 내가 뭐 다 찍고 돌아다녀봐도 <laughs> 무주 뭐 한 사, 오 킬로그램 나오고, 그게는 아예 전멸이야, 전멸.
맞아요.
진안은 아예 안 나와.
아예 안 나와요.
예. 오히려 나한테 전화가 많이 와, 나오냐고. 요거 이제 능이는 강원도 능인데요.
십오만 원.
A급입니다. 오백 그램에 십오만 원씩. 왕능이래, 왕능이. 이야. 왕능이 A급이네. 야, 한 개가 오백 그램이네.
네, 하나가 오백 그램.
아메. 끝나버리네.
결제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백 그램에 십오만 원.
능이.
야, 귀한 겁니다, 정말로. 예, 면역력이 좋고 항암 효과가 있는 우리나라 능이입니다. 토종 능이. 예, 오백 그램에 십오만 원씩. 와, 이것도 야, 한 개 오백 그램이네.
네, 하나에 오백 그램.
대박이다, 대박. 왕능이. 아, 상태 좋네요.
십오만 원. 네.
이야.
똑같아.
이 지방 오늘 다 딴 거예요?
제가 가져온 거야. <laughs>
아, 여기 능이, 아, 능이.
예. 강원도 가서 가져온 거야.
여, 여기 딴 게 아니라?
여기는 안 나와요.
여기는 안 나와요. 전멸이에요. 원래 많이 나오는데 올해, 올해 전멸이 전멸.
얼마, 이게 오백 그램?
예, 오백 그램.
오백 그램에 십오만 원?
네.
야,
삼십만 원 가네. 없으니까.
어, 어,
내일 되면 오는 사람 말도 해야지.
능이, 능이가 안 나와.
내일 되면 가격 만 원씩 오를 거예요.
능이 좀 따와봐.
어디서 나왔어 이거?
강원도, 강원도밖에 안 나와.
송이는, 송이는.
송이도 강원도 거.
강원도하고 경기 북부.
얼마?
써 있는 게 가격이에요.
아,
아, 써있다고?
네.
식구다, 식구.
어, 어. 야, 능이 정말 좋습니다. 어? 이제 이거 오백 그램 십오만 원씩이라네.
십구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오 백 그램.
원래 키로에 삼십만 원씩. 업, 능이 자체가 없어 올해.
그냥 없대야.
안, 아예 안 나와 아예.
애들, 애들 갔다가 산에 갔다가 없다고 그러더라.
아, 뭐 이제 선배들이고 후배들이고 많이 가는데 음. 전혀 뭐
싸네.
너무 비싸니까
오백 그램, 오백
없어.
가격이 안 움직여요.
그램.
아니 잡버섯도 없대. 독버섯도 없고.
이게 상황이구나.
야, 능이버섯은
오백 그램인데 양이 많아요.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십오만 원.
상황도 여러 상황이야.
예, 천차만별이에요, 상황.
이야,
아, 그게 이게 어디 이분들?
송이입니다. 송이. 송이 이십칠만 원이네요.
동남은 한 킬로에 한 오백만 원.
야, 송이는 이건 몇 그램인가요?
그것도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예.
아, 요건 오백 그램의 A급 요건 이십칠만 원씩.
이십칠만 원, 이십오만 원, 십구만 원.
아, 이십칠만 원씩이고 요건 이제 이십오만 원. 예, 상태에 따라서 이십오만 원. 이것도 아, 좋네. 거의 A급이네. 이것도 이십오만 원, 오백 그램에 이십오만 원.
네.
이것도 좋네. 오백 그램에 이십오만 원이고요. 이건 이제 좀 다시 폈네. 이건 십구만 원.
네. 이제 살짝 핀 것도 있고, 좀 덜 핀 것도 있고.
예, 예, 먹기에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이거.
네, 지장 없어요.
이거 이제 들기름 소금장 해가지고 센 걸로 그냥 찢어서 먹으면은 아주 양주하고 곁들이면, 포도주나 양주하고 곁들이면 진짜 맛있습니다.
십구만 원.
제가 먹어봐서 아는데 요거 이제 겉에 소고기 좀 또 좀 구워서 같이 또 놓아서 먹어도 좋고요. 음, 요것도 십구만 원.
네.
야, 요건 좋네 이게. 음, 요건 이제 커, 커서 커도 이런 것은 아주 좋은 겁니다.
네.
아따, 또 땡기네 이게. 소고기 좀 사서 이렇게 다 구워서 그냥 먹으면 아주 세상이 내 건데. 아, 요것도 십구만 원씩 오백 그램입니다. 여기도 오백 그램에 십구만 원. 여기도 좋네요. 갓, 갓이 크질 않고요. 이것도 십구만 원. 먹기는 이런 곳이 부담 없습니다.
네.
양, 양도 많이 나옵니다. 여기. 야, 야.
십오만 원이요.
강원도산 송이입니다. 지금 강원도에도 올해 송이가 안 나와서 어, 송이 축제가 지금, 어, 지금 송이 축제가 지금 이제 많이 제대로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다고 하는데, 예, A급은 송이 백육십만 원입니다.
이거 이만 원. 네, 그거 일 킬로그램.
키로에. 요것은 이제 조금 적은 건데요. 최고 좋은 거 오백 그램에 이십칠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또 십구만 원씩 이렇게 팔고 있네요. 여기 또 능이는 오백 그램에 십오만 원씩, 일괄 십오만 원씩 A급들입니다. 능이는 예, 물 먹지 않고요. 어, 색깔 좋습니다. 십오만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십오만 원.
또 쌀이는 육만 원이라고 했지?
네, 육만 원.
육만 원씩, 육만 원씩 진안 전통시장에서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 송이, 능이 구경하시러 진안 전통시장으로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